먼저 핫바 코너야. 촉촉한 육즙이 맛있는 의성마늘 찌꾸닭 기본맛과 매운맛이 삼천 원에 원플원 중이고 진주햄 곱창볶음이 원플원 중인데 먹을수록 매운맛으로 양은 적지만 맛있어. 칠천구백 원으로 평소엔 비싸니까 원플원 할 때 추천해. 그리고 팔월 이마트 이십사엔 유독 맛있는 유제품들이 많았는데 초코타임과 딸기타임이 천백 원으로 원플원 중이고 맛있는 유산균 음료 액티비아 시리즈가 이천 원으로 원플원 중이야. 또 비요뜨와 비슷한 요거톡 초코그래놀라와 요거톡 스타볼이 이천이백 원으로 원플원 중인데 비요뜨보다 토핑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어 추천해. 비슷한 다이픽 딸기 초코링도 이천이백 원으로 원플원 중이라고. 다음은 라면 코너야. 이번 달 추천 라면은 사과 비빔면 봉지라면으로 천이백칠십 원에 원플원 중인데 봉지긴 하지만 완전 싸니까 추천한다고. 맛은 다른 비빔면 맛들이랑 비슷한 맛이었어. 웰치스 오렌지 제로, 카프리썬 시리즈, 로우슈가 아몬드 초코볼이 원플원 중인데 로우슈가 아몬드 초코볼이 쌉싸름한 초콜릿 맛으로 거의 무설탕 초콜릿이니까 초콜릿 대용으로 추천하는 제품이야. 마지막으로 티로그의 제주청귤 아이스티, 복숭아 아이스티 제로가 이천이백 원으로 원플원 중인데 녹차맛과 홍차맛의 과일맛이 잘 어우러져 있어서 맛있으니 추천해. 냠냠 good.